안녕하세요. 제 전일 상한가 갔던 알테오젠 공략법에 대해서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일봉상으로 보면은 전날에 상한가를 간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다음날 차트 모양입니다. 오늘이죠. 팔월 이십구일. 장초에 시초가가 이제 상한가 아래에서 시작했는데 상한가 가격은 또 전일 종가만큼 훨씬 더 의미가 있는 가격대입니다. 그래서 갭하락을 했다면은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생각은 상한가 가격까지는 한 번은 터치한다. 이게 일반적인 마인드입니다. 그래서 삼만 이천이백 원까지는 한 번은 터치한다. 그래서 한번 터치했죠. 터치하고 내려왔는데 어, 그런 다음에 또 다시 이 가격을 돌파해주면서 시초가 돌파 매매랑 똑같이 어, 다시 올라가 주니까 재매수 해가지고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가장 핵심은 한 번은 도달한다. 갭하락했을 때 이 상한가 가격에 한 번은 도달한다는 마인드고요. 그래서 갭하락하고서 지금 떨어지고 있죠. 지금 떨어진 상태죠. 일 점 오 퍼센트 마이너스. 그래서 이런 데서 이제 매수를 좀 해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한 대략 이 분 뒤에 상승을 해서 상한가 가격까지 도달을 한번 하죠. 그 일반적인 패턴이고요. 그리고 이런 게 가능, 이런 또 근거가 생길 수 있는 게 상한가는 그냥 도달하는 게 아니라 당일 가장 강한 시세를 내서 어, 오를 수 있는 가격 끝까지 오르는 게 상한가잖아요. 근데 그랬던 종목이 하루 만에 계속해서 하락하면서 끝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뭐 악재가 터지지 않는 이상은 보통은 이제 그 위로 한 번씩은 올라가는 거를 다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강했, 전날에 강했던 종목이 하루 아침에 곧장 그냥 계속 줄줄줄 흐르고 떨어지고 그러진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상한가 가격까지는 한 번은 도달을 한다. 그래서 대략 뭐 마이너스 한 일 퍼센트에서 샀으면은 한 짧은 단타로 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볼 수는 있었네요. 네, 저는 뭐 일 퍼센트 수익을 보기 위한 매매보다는 이 뒤에, 그래서 역시 상한가를 갔던 종목이기 때문에 다음날에도 이렇게 이 봉 하나가 삼 퍼센트짜리거든요. 그래서 시세를 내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삼만 이천이백 원 도달했죠. 도달하고 이제 이제 돌파를 준비를 하는 듯한 삼만 이천백오십 원. 이거는 뭐 좋을 수도 있지만 그렇게 또 좋지도 않을 수 있는 게 자기가 사야 되는데 자기가 안 사고 그 밑에 받쳤거든요. 정말로 급하면 위로 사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급했던 겁니다. 그러니까 밑으로 누가 던져서 체결시켜 주기를 바래서 바로 밑에다 던진 거. 진짜 급하면은 그냥 위로 사 올리거든요. 여기, 여기에서 이제 진짜 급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막 물량 뺏길까봐 막 그냥 사서 시장가로 사는 거거든요. 근데 방금은 이제 받치는 게 뭐 나쁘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조금 좋은 그런 것 같습니다. 급하면 그냥 자기가 사지 삼만 이천이백 원에 굳이 그 밑에 받칠 이유가 없거든요. 단기적으로 이렇게 조정 거치고 삼만 이천백오십 원. 그러니까 호가창을 보면서 그 심리를, 그 사람의 의도를, 지금 이 물량을 받치는 사람, 이걸 사는 사람, 파는 사람, 위에다 받치는 사람, 심리를 파악하면은 목적이 뭘까, 나라면 어떻게 할까 라고 생각을 역지사지로 생각을 해보면은 어느 정도 좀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방금 같은 경우에 삼만 이천백오십 원에 정말로 급한 주식이 가격이 오르는 이유는 급한 사람들이 위로 사기 때문에 오르는 거잖아요. 지금 당장 매수하려고. 왜냐면은 더 올라갈 것 같기 때문에. 그런 관점에서 삼만 이천백오십 원에 이제 받치는 거는 그래도 조금은 한호가 아래서 사고 싶었던 거죠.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대략 이제 오 분이 되고 여기서부터 이제 상승 준비를 이제 시작하는 거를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준비가 되면서 이제 상승할 때 정말로 급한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좀 그 밑에 물량이 많기 때문에 매도가 나온다면은 또 이제 하락하는 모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. 하지만 뭐 정답, 항상 이게 정답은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매도세가 나오는 걸 보고서 조금 더 늦게 매도를 해도 됩니다. 손절을. 어, 가격을 지켜주고 있는 것을 일단은 지켜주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요. 삼만 이천오십 원에 이제 물량 받쳐니까 위로 이제 매수를 들어갔습니다. 이제 뭔가 누군가 탁 튀었죠? 약간 흐름이 어, 위로 뭔가 탁 튀는 느낌입니다. 삼만 이천이백오십 원으로 삼만 이천이백 원은 지금 뚫고 올라온 상태죠.
그리고 물량을 이제 먹었습니다. 먹고 그 위로 누가 이제 또 가져가고, 그래서 전 고점 삼만 이천오백 원, 이거를 이제 어떻게 뚫는지를 좀 봐야 되겠죠. 삼만 이천오백 원 한 번에 뚫었죠. 보통 이런 거는 이제 그 소수만 살 수 있는 가격이죠. 소수만. 알테오젠 얼마냐면은 시가총액 사천억인데, 사천사백억인데 소수가 긁은 거죠. 지금 삼만 이천오백 원 돌파하는, 자기가 사면서 돌파를 시킨 겁니다. 베팅을 한번 해보는 거고, 그러니까 많이 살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. 이런 가격대는. 그리고 이렇게 이제 정말 급한 사람들, 이제 상승함에 따라서 이게 계속 갈 것 같으니까 위로 막 사죠. 위로 사는 겁니다. 위로. 지금 여기까지 한 삼 퍼센트 상승한 상태죠. 삼 퍼센트 이쯤에서 한번 조정을 거치고, 여기 밑꼬리가 있는 거를 보면은 조정 거치고 있는 걸 알 수 있죠. 그리고 또 다시 이제 상승 시키고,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봐야 되는 부분이 고점 찍는 자리, 여기 삼만 사천이백오십 원. 이제 이 정도 슈팅이 나오면은 이제 전고점을 더 이제 뚫지 못하는 걸 보고서 이쯤에서 단기 이제 고점이라는 것을 이제 좀 눈치챌 수 있습니다. 호가창이 너무 빨라서 좀 파악하기 힘든데요. 이런 경우에는 뭐 매도세를 보고서 하, 하는 게 아니라 상승이 멈췄다는 것을 좀 인지를 하고서 어 뭐 좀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좀 감각적으로 빨리 매도를 먼저 하는 게 좋고요. 이게 시가총액이 지금 사천사백억인데 그 물량이 그렇게 뭐 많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 호가처럼 이렇게 조금 호가가 좀 가벼운 느낌으로 느껴지고요. 매매하기 편한 거는 호가가 좀, 좀 물량들이 많이 거래가 되는 호가가 좀 편하죠. 그 다음에 그 걸려있는 물량도 많고, 그래야지 내가 매수 매도하기 편하고. 그런데 이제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장단점이 있습니다. 급등시킬 때는 또 호가 가벼우니까 급등도 잘하지만은 또 하락할 때는 또 그만큼 또 빨리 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장단점이 있습니다.
그래서 구 분. 구 분 여기서 이제 다시 이제 상승 시도를 하죠. 이때 이제 돌파하지 못하면은 조금 불안하다는 거 느껴집니다. 여기서 이제 고점 신호가 나오는 겁니다. 구 분. 여기서 이제 삼만 사천이백오십 원이 고점이잖아요. 돌파 시도 방금 했죠. 근데 실패한 겁니다. 더 가격이 안 올라가죠. 실패하면 여기서 이제 매도세 나올 때 나도 같이 손절해야죠. 뭐 익절이겠죠. 밑에서 샀으면은. 그러니까 시도를 하는데 지금 실패하는 걸 보면은 일단은 던져야 되는, 던져야 되는 거죠. 여기서는 이제 뭐 더 올라간다 해도 어 지금 흐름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대응을 해놓고 다시 이제 관찰을 하면서 타점을 잡는 게 좋아 보이고요. 이러고 이제 하락하는 것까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아홉 시 십 분에 이제 폭락을 하는데 삼만 사천 원에 계속 막혀서 못 올라가고 있죠. 그러니까 밑으로 매도가 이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물량이 나오죠. 지금 이렇게 매도세가 음, 여기 이제 매도하려는 물량, 그 다음에 그 밑에 안 좋은, 안 좋은 모습입니다. 이 경우 상당히 안 좋은 모습. 위에 받치고 그 다음 받치고 받치고 또 그렇게 해서 이제 하락을 했습니다.